말띠 여러분, 말띠는 불같아요. 근데 어떤 인연은 기름 대신 물을 붓습니다. 사람을 잘못 만나면 끝까지 피곤해져 버려요. 불기운을 꺼뜨리는 최악의 궁합 세 가지 딱 짚어드릴게요. 더 말씀드리기 앞서 영상을 두 번 클릭하시면 복이 옵니다. 첫 번째, 쥐띠입니다. 시작은 좋아요. 근데 물이 불을 끄듯이 쥐는 말의 기세를 꺼뜨립니다. 결국 오해로 끝이 납니다. 두 번째, 소띠입니다. 소띠는 너무 느려요. 말은 가자고 하면 소는 조금만 기다려보자. 이러니 타이밍이 안 맞아요. 셋째, 토끼띠입니다. 겉으론 다정하지만 속은 달라요. 토끼는 감정을 피하고 말은 바로 해결하려 듭니다. 결국 둘 다 지쳐요. 자세한 풀이는 아래 영상을 클릭하시면 알려드릴게요.